하나, 둘, 셋, 넷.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이 묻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흡수력이 좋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냄새도 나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하나, 둘, 셋, 넷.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이 묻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흡수력이 좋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냄새도 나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하나, 둘, 셋, 넷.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이 묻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흡수력이 좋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냄새도 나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삶을 필요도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이 묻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흡수력이 좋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냄새도 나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